괜찮냐?
네. 만약 내 인생에 김사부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럼 난 어떻게 됐을까?
아휴, 뭔 놈의 이렇게 가을비가 쏟아지냐, 여름비 마냥. 혹시 일자리 필요해요?
누구십니까?
그 혹시 돌담병원이라고 들어봤나 모르겠네.
저한테 일자리가 필요하냐고 하셨죠. 근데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.
아니, 넌 내가 그렇게 사람이 좋아 보이냐?
손이 필요하다면서요!
내가 필요한 거 의사야!
나도 누군가한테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을까?